견아.
치카.
안녕하세요. 견우직녀티비의 견우.
직녀예요.
로스트아크를 처음 시작하시는 유저분들이나 다시 로아를 찾아오신 복귀 유저분들이 세구빛과 남바절 카드에 대해 많은 관심을 가지시고 얻고 싶어 하실 거라 생각되는데요.
견우야, 요즘 레이드 파티 찾기 보니까 전부 세구빛 십팔 각 파티만 있던데 세구빛 카드 없으면 레이드도 못하는 거야?
요즘 파티 문화가 바뀌었죠? 어느 순간 세구빛 카드가 입장권이 되었거든요. 로아 신분증이 되어버린 세구빛 십팔 각 삼십 각 카드. 아무래도 삼 년 된 게임이고 레이드 숙제를 조금 더 빨리 해결하려고 숙련된 분들 위주로 파티를 구성하다 보니 세구빛 십팔 각 이상 파티가 생길 정도로 중요하게 자리 잡혔는데요.
예전에 비해 뉴비를 챙겨주는 감성 로아가 사라진 느낌이라 조금은 안타깝지만 인식 같은 개념들이 조금이나마 사라지길 바라면서 새로 시작하시는 뉴비분들이나 복귀분들이 세구빛 카드와 남바절 카드를 모두 챙길 수 있도록 로아의 재미를 백 퍼센트 즐길 수 있도록 뉴비 가이드 카드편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꾹!
영상 순서는 최종 목표, 세구빛과 남바절, 주요 카드 세팅, 카드 확정 반복, 수급처, 요약 정리 순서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챕터 일 최종 목표. 오늘 영상 뉴비 가이드 카드편 최종 목표는 남겨진 바람의 절벽과 세상을 구하는 빛, 최소한의 카드 세팅과 주요 수급처에 대해 준비해 보았고요. 현재 카드 세트 중 가장 중요한 세트로서 딜러와 서포터의 최종 목표로 말할 수 있는 대표적인 카드 세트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요. 로스트아크 컨텐츠에서 카드는 중요한 컨텐츠 중 하나로 세트 효과로 전투력 상승에 도움을 주거든요. 특히 딜러 직업은 다양한 경로로 카드를 수급해서 최소 십팔 각 세팅을 우선으로 목표를 잡으시고 그 다음 최종 목표 삼십 각을 향해 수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간혹 각성 안한 세구빛 육 세트 또는 세구빛 십이 각을 착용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세구빛 십이 각 이하는 질적인 면에서 크게 차이가 없기 때문에 차라리 남바절 십이 각을 착용하는 것이 좋아요. 챕터 이 세구빛 십이 각, 남바절 십이 각. 혹시 세구빛 십이 각과 남바절 십이 각 중 무엇을 써야 할지 고민이신가요? 서포터는 보통 생명력 카드를 주로 쓰이니 제외하고요. 딜러 기준으로 볼 때 무조건 남바절 십이 각이 좋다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요. 세구빛 십이 각은 속성 취약 가디언을 제외하고 다른 가디언을 상대할 때 추가 피해 효과가 없을 뿐더러 딜 상승도 없거든요. 로아에서 제일 중요한 인식 면에서도 세구빛 십이 각성 카드는 없다시피 취급해요. 세구빛 십팔 각, 남바절 십이 각 두 개의 효율은 직업별로 따져봐야 알지만 인식면에서는 세구빛 십팔 각이 월등히 좋고요. 요즘 흔한 레이드 던전 파티 찾기에도 세구빛 십팔 각 이상 위주 파티가 생길 정도로 중요하게 자리 잡은 카드입니다. 요약하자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챕터 삼 딜러 서포터 주요 카드 세팅. 남바절 십이 각성 또는 세구빛 십팔 각성 이상 세트가 없으실 때 보편적으로 쓰이는 세팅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서포터 주요 카드 세팅입니다. 필드보스 이 세트와 무기여 잘 있거라 세트를 주로 착용하고요. 서포터의 힐량은 자신의 최대 생명력 비례해서 supporting이 들어가기에 최대 생명력 카드를 장착하는 편입니다. 단 두 세팅은 각성 효율이 낮아서 각성할 필요 없이 육 세트만 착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현재 서포터의 최종 카드 세팅은 남겨진 바람의 절벽 삼십 각성인데요. 삼십 각의 경우 자신뿐만 아니라 파티원에게도 적용되는 성속성 피해량 삼 점 오 퍼센트 증가해주기 때문에 더욱더 사랑받는 귀족 서포터가 될 수 있고요. 서포터가 채용하기에 제일 좋은 카드이니 최종 목표로 최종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딜러 주요 카드 세팅입니다. 딜러의 국민카드 세트라 불리는 남겨진 바람의 절벽 십이 각성을 먼저 완성시키는 걸 목표로 삼으시고요. 남바절 십이 각 다음으로 딜러의 최종 카드 세팅은 세상을 구하는 빛 십팔 각 그리고 삼십 각입니다. 세구빛은 암속성을 가진 몬스터나 가디언 등 보스에게 추가 피해를 줄 수 있어 많이 사용되며 십팔 각 이상부터는 성속성 피해가 추가되어 레이드에서도 많이 요구하는 카드입니다. 세구빛 십팔 각이 되었을 때 그 이후로 착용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챕터 사 카드 확정 반복 수급처. 첫 번째로 남바절 카드 확정 수급처입니다. 아만카드는 각성 퀘스트를 완료하시면 업적으로 채용할 수 있고요. 반복 수급처는 군단장 레이드, 어비스 던전, 아르고스 레이드에서 확률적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세리아 카드는 루테란 서부 모험에서 삼십 퍼센트로 채용할 수 있고요. 반복 수급처는 루테란 동부 떠돌이 상인이 자주 팔기에 오각이 제법 쉬운 편에 속한 카드이고요. 어비스 던전 보상으로 주는 도전자의 카드팩에서 용감한 기사의 카드팩을 선택해서 확률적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집행관 솔라스 카드는 루테란 동부 퀘스트인 성스러운 심판자 퀘스트를 완료하시면 보상으로 채용할 수 있고요. 많은 분들이 남바절 십이 각을 빨리 완성하기 위해 부캐를 키워서 보상을 획득하는 일명 솔라스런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지만 한 번 할 때마다 네 다섯 시간 정도 소요되기에 그닥 추천을 드리진 않아요. 금방 지쳐서 접히거든요. 솔라스런 이외에도 수급할 수 있는 방법은 어비스 던전을 돌면 도전자의 카드팩 열 장을 받을 수 있고, 어비스 던전 보상으로 주는 도전자의 카드팩에서 용감한 기사의 카드팩 또는 단단한 용기 카드팩으로 선택해서 확률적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국왕 실리안 카드는 루테란 동부에 있는 실리안의 호감도 신뢰를 달성하면 국왕 실리안 카드를 채용할 수 있고요. 반복 수급처로는 군단장 레이드, 어비스 던전, 아르고스 레이드에서 확률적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카마인 카드는 업적 카오스 게이트 백 번 클리어하면 업적으로 채용할 수 있어요. 다만 시간이 많이 필요한 업적이에요. 시간 여유가 되신다면 꼭 카오스 게이트 도시는 걸 추천드려요. 반복 수급처는 군단장 레이드, 어비스 던전, 아르고스 레이드에서 확률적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데런 아만 카드는 이그네아 열 개 보상으로 확정적으로 채용할 수 있어요. 다만 이그네아 징표 열 개를 모으려면 각 대륙의 모험에서 백 퍼센트를 열 개 찍어야 하기 때문에 쉽지 않아요. 단기간 내에 얻기 힘든 카드이기에 천천히 얻는 것을 추천드리며 굳이 한 장이라도 급하시다면 전설카드 선택팩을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반복 수급처는 군단장 레이드, 어비스 던전, 아르고스 레이드에서 확률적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간단히 요약하자면 루테란 떠돌이 상인을 통해 최대한 빠른 기간 내에 세리아 카드를 각성해 주시고요. 주 일 회 도전 어비스 던전에서 도전자의 카드팩을 수급하여 가장 먼저 단단한 용계 카드팩과 용감한 기사의 카드팩으로 세리아와 집행관 솔라스 카드를 최대한 많이 획득하셔서 세리아와 솔라스 카드를 최대한 많이 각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팁으로 솔라스 카드만 뽑을 예정이면 확률적으로 용감한 기사의 카드팩보다는 단단한 용기의 카드팩을 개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세구빛 카드 확정 수급처. 샨디 카드는 현재 확정적으로 수급할 수 있는 업적 보상이 미구현이에요. 반복 수급처는 군단장 레이드, 어비스 던전, 아르고스 레이드에서 확률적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아제나 이난나 카드, 로엔델 로아룬에 있는 아제나의 호감도 신뢰를 달성하면 아제나 이난나 카드를 확정적으로 채용할 수 있고요. 반복 수급처는 군단장 레이드, 어비스 던전, 아르고스 레이드에서 확률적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니나브는 속삭이는 작은 섬에 가셔서 니나브의 호감도를 신뢰까지 달성하시면 니나브 카드를 채용할 수 있습니다. 반복 수급처는 군단장 레이드, 아르고스 레이드, 어비스 레이드, 낙원의 문, 오레아의 우물에서 확률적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카단 카드, 이스테르섬 에폰의 의뢰, 혼돈의 가디언 생태조사를 수행하시고 평판 현황의 가디언 평판을 이 단계까지 올리시면 전설 퀘스트 누군가의 편지 시작 아이템을 주는데 퀘스트 보상이 카단 카드예요. 카단 카드는 세구빛 카드 중 유일하게 전설 카드 선택팩에 없지만 최근 나온 카양겔 어비스 던전 클리어, 심연의 전설 카드팩에서 카단을 수급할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바운트루 카드, yon 스토리를 다 미시고 보라색 퀘스트인 찾은 빛, 전설이 노래한다는 퀘스트를 깨시면 업적 쇼는 계속되어야 한다 보상으로 바운투루 카드를 채용할 수 있어요. 반복 수급처는 군단장 레이드, 어비스 던전, 아르고스 레이드에서 확률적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실리안 카드, 루테란 동부 모험에서 팔십 퍼센트를 달성하시면 획득할 수 있습니다. 반복 수급처는 군단장 레이드, 어비스 던전, 아르고스 레이드에서 확률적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웨이카드, 위대한 미술품 서른여섯 개 수집 보상으로 웨이카드 획득 가능하고요. 영상에 보이는 각 보스들의 위치 확인하셔서 보스들을 다 처치하면 업적, 보스헌터 고급을 클리어 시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복 수급처는 애니츠 떠돌이 상인에게 웨이카드를 수급할 수 있는데요. 웨이가 로스트아크에서 유명한 이유가 바로 이거죠. 다른 카드는 카드팩이나 특수보상으로 얻을 수 있는 반면에 웨이는 애니츠 떠돌이 상인에게 이십만 실력만으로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애니츠 떠돌이 상인이 뜨는 날엔 채팅창이 난리가 나죠. 웨이 떠상이 등장할 수 있는 시간은 오전 오후로 나뉘며 매 시각 삼십 분에 등장하고 오십오 분에 사라지기 때문에 배럭이 있다면 비프로스트 하나쯤은 애니츠에 등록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이번 영상은 뉴비 가이드 남바절과 세구빛 카드 영상을 준비했어요. 하던, 가디언, 군단장 레이드 숙제하기도 바쁜데 수많은 내실에다가 카드까지 신경 써야 하니 하루가 금방 가더라고요. 너무 급하게 하지 마시고 여유를 가지시고 하시길 바랍니다. 조금이나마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도 더 유용하고 풍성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유익한 영상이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정말 큰 힘과 위로가 되거든요. 여러분들도 항상 좋은 일 가득하길 바라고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